안녕하세요. 아, 이 하우스에 들어오니까 천리향 향내가 코끝을 자극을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에서도 이 천리향이 필 때쯤이면 온 집안에 냄새가 가득 어, 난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느껴보셨을 거예요. 이 천리향은 참 키우기가 쉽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많던데, 저는 키워보니까 천리향이 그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천리향을 사가지고 오면 어떻게 해야 보내지 않고 잘 키울 수 있을 것인지, 또 잘 키우고 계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또 꽃을 많이 볼 수 있는지, 잎이 왜 떨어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천리향을 화원에서 사갖고 오시게 되면 절대 분갈이를 바로 하지 마세요. 아, 제가 다른 꽃은 사갖고 오시면 분갈이를 하라고 하는데, 천리향은 분갈이를 하면 자칫 잘못하면 보내게 됩니다. 왜? 이 천리향은 환경에 굉장히 민감해요. 그래서 분갈이는 언제쯤 하느냐? 사월 말이나 오월 초쯤에 따뜻할 때 분갈이를 한다든지, 또 아니면 땅에 심을 때는 꼭 따뜻할 때 해주셔야 천리향이 적응을 잘하고 살 수 있답니다. 아, 다음은 천리향을 이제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다음 해에 꽃을 많이 보기 위해서는 꼭 여러분들이 지켜야 할 것이 가지치기입니다. 가지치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꽃을 많이 피우고 또 피우지 못할 수도 있고 한 개만 피울 수도 있게 되는데, 가지치기는 정말 천리향을 많이 꽃을 피우는 데서 중요하고, 그래서 오늘 이 가지치기를 작년에 제가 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를 보시면 제가 가지치기를 작년에 여기에다가 했어요. 대가 쭉 올라와 가지고 꽃대를 한 개밖에 피우지를 못했답니다. 근데 가지를 자르고 나니까 하나, 둘, 세 개가 올라온 거예요. 자, 이쪽도 세 개. 작년에는 전부 하나였어요. 여기도 세 개. 보면 다 두 개 내지 세 개입니다. 이쪽도 세 개, 이쪽도 세 개. 올해 다시 제가 가지를 자르게 되면, 이 가지를 칠 때는 가지치기는 사월에서 유월이라고 하는데 꽃피는 시기가 집집마다 다르다고 볼 수가 있어요. 뭐 하우스나 또 아니면 아파트 안이나, 아, 그 꽃은 지금 이렇게 꽃이 피지만 노지의 이 천리향은 아, 제가 볼 때는 아직 지금 꽃봉을 맺기는 맺었는데 꽃이 피려고 하면 삼월 말이나 사월 초쯤 돼야 꽃이 필 수 있겠더라고요. 그러면 이 꽃 떨어지는 시기가 다 달라요. 가지치기는 사월에서 유월이라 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그냥 꽃이 지면 이 꽃이 후두둑 떨어지면 바로 가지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오늘의 핵심이에요. 가지치기를 얼마나 잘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꽃을 한 개 볼 수도 있고 두 개 볼 수도 있고 세 개를 볼 수 있답니다. 어, 제가 지난해 영상에서 가지를 자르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사, 오 센티미터 되는 지점에 잎눈 위에, 잎눈 위에다 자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눈이 있기 때문에 한 개, 두 개, 세 개가 올라올 수 있는 거예요. 내년에 꽃을 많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가지치기를 해주시고, 또 천리향이 키가 너무 적어서 아, 나는 키를 좀 더 키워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꽃을 많이 피우는 것보다는 키를 키우려고 하면 가지를 자르지 않아도 됩니다. 아, 꽃은 잘 피고 있는데 지금 잎이 보면 절반이 말라가고 있어요. 아, 이 올해 날씨가 너무 들쭉날쭉 하더라고요. 이 하우스는 음, 난방이 되지 않아서 밤에 너무 어, 하루 추운 날 이렇게 냉해를 입었어요. 냉해를 입으면서 아, 이파리가 말라가는 모습을 보면서 괜찮은 건 괜찮고 또, 또 이렇게 지금 잎이 좋지 않는데 이 잎이 떨어져도 아, 꽃은 생생하게 잘 피고 있습니다. 아, 천리향을 올해 한번 키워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화원에서 사가지고 와서 절대로 바로 분갈이를 하지 마세요. 어, 어느 정도 적응을 시켜서 키워서 사월이나 오월쯤에 분갈이를 해서 어, 뿌리가 절대 다치지 않도록 뿌리는 그대로 옮겨서 흙만 아, 옆으로 넣어주시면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또 꽃을 많이 피우기 위해서는 꼭 가지치기가 중요하다라는 거, 그 점 명심하시고 올해 천리향 예쁘게 피워서 향내 맡으시기 바랍니다.